이번 여름 끝나기 전에 여기 꼭 가보세요. 바로 한강 수영장인데요. 여름만 되면 서울에 있는 한강공원에서 수영장 개장하는 거 아시죠? 저도 이번에 처음 가봤는데 저는 뚝섬 한강 수영장으로 갔고요. 주간 성인 기준으로 입장료는 오천 원이고 저는 썬베드까지 만 원 해서 총 인당 만 오천 원 내고 들어갔습니다. 티켓은 네이버로 예약해서 구매했고요. 들어가면은 이렇게 파라솔들 있고 썬베드 빌리면 이런 목걸이 주시는데 원하는 썬베드에 자리 잡고 걸어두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일부러 더운 시간이 두 시 반 정도에 갔는데 진짜 너무 덥더라고요. 너무 더운 시간은 조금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중간중간 휴식 시간이 있는데 이때는 무조건 모두 물에서 나와야 되고요. 그리고 물에 들어가려면은 수모 아니면은 정수리 덮는 캡모자 같은 것들은 꼭 필수로 있어야 된다고 하니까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. 비치타월도 제가 따로 가져갔고요. 배달 음식이나 밖에서 사온 음식들은 일절 반입이 안 되고 집에서 다육용기에 싸온 도시락 같은 것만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여기 안에 음식들 많이 팔길래 여기서 다 사 먹었고요. 카드 결제 다 되고 핫도그, 피카츄 돈가스, 소떡소떡, 한강라면까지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. 한강 가면 아무래도 한강라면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 배고파서 순삭했고요. 이렇게 음식 먹을 수 있는 천막 쳐져 있는 공간도 있고요. 아, 그리고 절대 자리에 음식을 두고 떠나지 마세요. 한강 수영장 이렇게 처음 와봤는데 확실히 여름 느낌 나고 어렸을 때 여름에 수영장 놀러 가던 그 기분 나가지고 재밌었는데 더위는 조심하셔라.